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엔더입니다. 이번에는 한번 제가 예전에 올렸던 이거 뭐였지? 갱스터 리오 있죠? 지금 그거 못 가는 분들도 아마 있을 것 같은데 아직 못한다고 댓글은 없는 것 같아요. 어제 그거 찍은 것 같은데 아마 몇 일 좀 있으면 내일이 아마 아닐 수도 있어요. 뭐 어쨌든 저는 앤더티비고요. 내려가다 보면 있습니다. 여기요. 앤더티비. 뭐 이렇게 갱스터 리오 들어가시면 여기 보시면 링크가 있거든요. 여기 들어갑니다. 직접 다운로드. 아, 이거 들어가서 직접 다운로드 누르시면 다운로드 됩니다. 이렇게. 그 다운로드 한 거를 가서 설치해요. 그래서 저는 여기다 뒀죠. 이렇게. 제가 이 파일을 어디서 파왔냐면요. 여기 일단 네이버에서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. 이걸 갱스터 갱스터 띄어쓰기 리오 띄어쓰기 링크, 여기 처음 거 들어가시면 이렇게 있거든요. 이게 링크예요. 이거 링크. 이거를 저는 이게 그냥 클릭하시면 되거나 안 되는 분들은 이걸 꾹 누르고 열기 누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거 누르고 직접 다운로드 누르시면 됩니다. 정말 간단하죠?
같이 앉아?
어, 그럼 안녕.